커스 쇼츠. 굶지마, 굶지마도, 굶지마는 친구 있어야 돼요. 오늘 마침내 막차 지하철을 탔네. 어? 막차 지하철? 근데 나 큰 기대 안 한다. 이거 한, 이거, 이거 공포게임, 어? 물 완, 아슬아슬하게 내 머리가 기둥에 부딪힐 뻔했습니다. 착각했네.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내일 휴가를 신청해볼게요. 하지만 사장님이 허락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집에 도착하려면 아직 시간이 좀 남았으니 잠들지 말고 숏폼이나 볼까? 아 그래, 차라리 그러자. 지금 하기 괜찮은 듯. 어... 일반 영상일 경우 마우스를 휴대폰 화면에 놓고 이거 읽어보고 가야 될 듯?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로 아 위쪽으로 드래그하세요. 비정상적인 영상일 경우 마우스를 휴대폰 화면에 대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누른 채 왼쪽으로 드래그 해보세요. 이상한 쇼츠 찾아라. 이상한 쇼츠 찾으세요. 우린 대학을 졸업했어요. 하하호호. 전혀 이상하지 않은데? 아, 개 이상한데? 개 이상해. 여기 있잖아. 이렇게 까만 애 찾는 거네. 정상적인데? 여기 사람 있었음? 여기 사람 있는데? 깜, 깜놀 없겠지? 까, 커뮤니티 사이클링 일몰. 방제 괜찮아, 방제. 새로운 게 필요해하고 새로운 거 하고 있으니까 괜찮을 듯. 이런데 이상한 거 없겠지? 아내가 만든 파스타는 맛있어요.
아, 이제 알았다. 사 킬로미터 버텨야 돼? 쇼츠 보면서? 이상한 거 전혀 없어. 이상한 게 없지? 없어. 넘겨. 뭔 소리야? 야. 어, 이상하다. 어, 이상해. 잠깐, 아직 우리 인류가 받아들이기엔. 아니, 춤. 거울에 왜? 거울에 왜? 거울에 누구 없는데? 넘겨볼까? 릴스 끄고 메렌키시죠. 아, 빨리 보라고? 정상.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아, <laughs> 이거 우리 일상 아님? 릴스 보다가 잠들기. 눈 감기면 열어보세요. 휙휙 넘겨볼까, 초반에? 뭐야? 읽기 싫은데 방금 뭐였지? 왜 킬로미터 늘어남? 킬로미터가 가끔 늘어나는데? 햄버거 프린스 옆으로 넘겨. 옆으로 넘겨봐. 이거 옆으로 넘겨봐. 아니, 점점 다가오네! 방금 그 춤 영상이 일단 잘못된 거임. 이것도 잘못된 거야. 이건 아, 처음 봤네. 킬로미터 늘어나면 큰일 나는 거. 진짜 집 도착하고 끝나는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이상한 게 없어. 오히려 이런 게 이상한 게 없어. 한중 중학교 입시반. 없어. 이상한 거 없어. 일몰. 어? 칭펑쉬라이 공원 풍경. 공원 풍경에 이상한 게 없죠? 엘리베이터 모니터링 공유. 이거 이상함.
신비로워. 응, 괜찮아. 어? 야, 이거, 야, 이거 큰일 난 거 같은데? 뭐야, 이거. 뭐 되지도 않고. 뒤에 이거 뭐냐고요? 이거 안 닦은 거야. 멈춰주세요 하는 거 안 닦은 거야. 수면제 스트레스와 작별하세요. 이거 이상한 거였지? 아니었다고? 계속 바, 바뀌어 영상이? 야야야! 아, 그냥 넘겨봐. 다 넘길게요. 어떻게 됐나 보자. 아니, 귀신이 많이 봐줘. 생각보다 너무 많이 봐주네? 아! 뭐야? 귀신이 그냥 봐주는데? 이러다 이거 우리 끝나는 거 아님? 야! 끝내자! 가자! 들어가자! 이거 배터리 다 닳으면 큰일 난다고? 근데 나 지금 승률이 굉장히 좋은데요? 저 영 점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요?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야! 어? 나, 아 진짜 거짓말 치지 마. 이거 돈 주고 하는 게임이잖아. 나 살았어? 이걸 집에 왔어? 뭘 마침내야 방금. 그래요, 일단 봅시다. 저 맞은편에 사는 누나는 해고당했어요. 지금 엄마 아빠 뭐해요? 잠들었어야 했다. 너무 졸려요. 저도 자러 가야겠어요. 진짜, 진짜 끝이야? 진짜 끝이야? Good ending. Bad ending은 봐야겠죠? 옆으로 계속 넘기겠습니다. 개억울합니다. 개억울합니다. 아니, 귀신이, 귀신이 이렇게 봐줄 줄 몰랐어요. 스킵하고 릴스 보면서 오른쪽으로 다 넘겨보자. 알겠어요. 이번에 이쪽으로, 이쪽으로 다 넘긴다. 아, 설마 집에 가는 거 아니겠지?
오 킬로미터, 사 점 칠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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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집에 간다, 이거. 아, 씨. 야, 오히려 좀 골라볼까? 이거 봐봐, 이상하죠? 이상하면 그냥 넘겨봐. 손바닥 철푸덕 해야지. 그러니까 안 이상하지. 그냥 넘겨, 이렇게. 이게 오히려 이상한 영상이었어. 가 아니네. 아, 헷갈려. 오답도 고르는 거 헷갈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틀렸지? 이거 이상하고 B, 그렇지. 굉장히 이상하지? 나이스. 귀여운 다람쥐 이상하죠? 오 킬로미터. 이거 손 왜, 이거 뭐야, 이 손? 와, 저 손을 못 봤었네. 그리고 잠깐만, 이런 거 봐봐. 야, 이 사람들 얼굴이 복사되어 있어. 이상해. 그럼 오히려 올려요. 배드 엔딩 필요한 거임, 이거 지금. 야, 설마 이거 시간, 배터리 다 써야 돼? 가만히 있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배드 엔딩? 하긴 우리 집엔 가봤으니까. 가만히 있어 볼까? 아, 팔이 없는 영상도 있네. 좀 근데 맛있는 영상 보면서 가만히 있어 볼까? 배터리가 다 닳으면 죽어요. 배터리가 다 닳으면 죽나? 근데 그걸 그 시간 동안 어떻게 버팀? 그 시간이 개긴데? 아, 오십육 퍼센트. 일단 우린 최대한 오 킬로미터를 유지합시다. 이게 왜 좋아요 칠천 개죠? 그렇지, 배터리 더 나가라. 나 기다리는 건 못하겠다. 위로 내리긴 안 됨? 그래도 이런 배터리 빨리 닳고 있지? 넘기는 횟수다 이거. 근데 지금 보면 저 곧 또 집에 갈 것 같거든요? 배드 엔딩을 보기 힘든 공포게임이 있다.
나이스. 따뜻함이 느껴진다. B nice. B nice. 어? 에이아이 영상도 뭔가 좀 달, 다른가 보네? 이 영상은 너무 흐릿해요. 나이스. 나이스. 해골로 변하면, 해골로 언제 변하니? 해골로 변했지. 비정상적인 영상인데 정상적으로 넘길게요. 배드 엔딩 봐야 돼요. 넷 우울증 환자. 오히려 이건 괜찮은데 영상이? B 삼십오 퍼센트 배터리. 이상한 게 없어. 오히려 이종 여기로 넘겨. 어, 나이스. 여기까지 왔다. 다리가 거꾸로? 아, 참, 우리 내 다리 밑에서 찍는 거 아니야? 그럼 내 다리 밑에서 찍었지. 아, 이제 알았다. 여기 밑에 안 보이는데? 배터리 삼십 퍼센트. 일단 넘길게요. 킬로미터 많아. 배터리 더 닳겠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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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많이 봐주는 거야. 사 점 사 킬로미터, 사 점 일 킬로미터. 누가 자꾸 뺨을 때리는데요? 이건 오히려 정상. 비정상. 비정상 오 킬로미터. 근데 손금에 보면 생명줄이 너무 짧음. 손금 보는 사람들 특징, 생명줄은 볼 수, 어? 배터리 차이네. 어? 배터리야 빨리 달아봐. 이건 깨라고 만든 거 아니면 이거 준단 마인드 아니야? 그리고 한번 자, 내 생각에 이거 배터리 다 소모하고 한번 잠들어야 돼요. 지하철에서. 지하철에서 잠들면 어떻게 될 것 같은데? 다른 세계로 간다던가?
십삼 분, 십삼 퍼센트, 십일 퍼센트, 십 퍼센트. 어, 야, 뭐 먹은 거야? 으. 아, 지금 잠들긴 아까워. 배터리 다 닳고 차라리 다음 턴에 잠들 거야. 잠들긴 너무 아깝다. 배터리 다 다운받자. 오 킬로미터. 어, 잠깐만. 방금 그 뭐 스토리 있었던 것 같기도 한데. 스토리 글 나올 때까지 봐볼까? 어차피 배터리 육 퍼센트 남았으니까 무슨 스토리 글 하나 올라오는 게 있음. 읽기 귀찮아 보이는 거. 어, 잠깐만. 어느덧 삼 킬로미터? 아! 아, 방금 저건데. 어? 눈이 아파요. 어? 이, 이, 야, 이, 이게, 이, 이거 너무 짜치는데, 고무고무 총난타는? 어떻게 됐어? 어? 드디어 나왔다. 너무 추워요. 바, 다른 세계로 갔다. 아, 그래, 집에 가는 게 오히려 쉬웠네. 티티엠? 이거 스킵해서는 안 돼. 착한 아인가? 여기에는 산더미 같은 숙제가 없고 수면, 휴식, 근무도 필요 없어요. 여기서 놀아요. 우리 같이 나쁜 아이가 돼요. 좋아요. 아니, 아무리 회사가 싫어도 뭐가 좋아요? 오늘 이른 아침 시내 지하철 삼 호선에서 여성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그는 좌석 아래에 수평으로 누워있었고 온몸이 차가웠으며 매우 평화로워 보이네요. 매우 평화로워 보이네를 뉴스에서 말하나? 배드 엔딩. 그럼 잠자볼까? 이제 마지막 엔딩? 좀 킹받긴 한데. 어, 두 명 추가됐다. 한 명 추가됐어. 배드 엔딩 보고 지하철에 검은 그림자 하나 추가됨. 이거 얼마짜리냐고요? 한 천육백 원? 환불하기도 애매해. 천육백 원이면 음료수 하나 마셨다 칠까요?
교묘해, 교묘해. 잠듭니다, 이제. 자, 잠에 듭니다. 좀 재밌는 영상 없나? 그래, 고양이를 차라리 보고 있자. 심신의 안정. 어, 고양이 왜, 고양이가 왜 이래? 잠에 들 때 있는데? 잠에 들고 그냥 아무것도 클릭하지 말면 되는데. 아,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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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잠드세요. 잠드세요. 종점 도착 이런 거 아니야? 잠들어도 되는데요? 왜요? 이제 뭐야? 아, 진짜 잠들면 진짜 이렇게 돼? 아니, 잠깐 너무 많이 봐주는데? 아니, 이거 왜 넣었어? 잠들지, 어? 소리 났음. 시청자 재우는 게임이야? 나도 살짝 심신 안정되면서 불면증 싹 가시려고 하는데. 아, 실화인가? 엔딩 두 개 끝인가 봅니다. 엔딩 두 개 실화인가? 잠깐만, 이거 말고. 크레딧. 아, 진짜야? 하나 더 있는데? 도전과제가 세 개야. 근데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숨겨진 도전과제. 지옥의 짧은 영상, 숨겨진 도전과제. 아, 진짜. 숨겨진 도전과제. 잠자세요. 상점 페이지 숨겨진 도전과제 좀 알려주세요. 의외로 초반엔 난이도가 있었습니다. 하나도 무섭지가 않아요. 맞아. 갑자기 졸려서 안 보이는 건 뭐죠? 에? 음. 한 플레이의 모든 쇼츠를 바, 다 보는 히든 도전과제?
아, 에, 아, 씨, 아, 끝난, 끝났나 본데? 이거 얼마였지? 아, 천백 원이네. 아, 천백 원? 오케이. 재밌게 했다. 천백 원 정도면 재밌게 했다. 인정할게. 그리고 오늘은 생각보다, 오늘은 생각보다, 음, 편집이 더 우선이어서 오늘은 좀 짤방 할게요. 오늘은, 오늘은 짤방을 하는 게 낫겠네. 노가리 까고 그냥 아예 종겜 하나를 크게 하거나 이러려 했는데 오늘은 차라리 짤방 하는 게 낫겠어. 오히려 편집을 많이 하면 생방송을 더 오래 할 수 있거든. 음, 편집, 편집이 좀 많이 있다. 그리고 편집하느라 몸도 갈려 있어서. 영상 언제 올라와요? 지금 울프글 영상이 두 개로 나눠요. 두 개로 나눠져. 이런 일요일만 기다렸어요? 일비 먹었냐고? 일단 일비 세 통이야. 생방 못 봤는데, 근데 여러분 마지막 질문, 질문 같은 건 너무 기다리지 않게 해주, 해주고 갈게. 스포 원 해요? 뭐 때문에 빚이 생겼냐고? 일단 건실한 빚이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건실한 빚. 스펙업 하다 생긴 빚이야. 그리고 금방 갚겠습니다. 지금은 빨리 편집 영상이 진행이 돼야 돼. 지옥의 편집 영상. 오늘은 조금 짧게 빨리 일찍 가보겠습니다. 난 그게 있다. 영상을 안 올리면, 영상을 안 올리면 심리적인 압박감이 있어. 근데 또 두 개가 충돌함. 또 맛있게 만들어야지. 맛있게 안 되면 영상을 제가 안 올리거든요. 두 개가 충돌함. 근데 누가 이기냐? 영상 맛있게가 이겨요. 영상 맛있게.
그래서 예전에는 이게 심했어서 살짝 그 완벽주의를 줄이려고 막 했었거든요. 지금도 근데 점점 줄어드는 듯? 그러니까 좀 대충대충 할게요. 대충대충 할게요. 그래도 생방송이 그나마 생방송이 재미지다. 오늘, 오늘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봐주신 분들 감사하고 짜주신 분들도 감사하고 오늘은 좀 일찍 가보겠습니다. 그치, 영상을 마, 영상을 예를 들어 이게 유튜브가 주는 압박감도 있어. 유튜브 분석이 이제 영상 텀이 이제 삼 일에서 삼 일이 솔직히 제일 좋아요. 혼자 할 땐. 예를 들어 대기업 유튜버분들은 이제 팀을, 팀을 꾸려서 일 일 일 영상도 하잖아. 근데 혼자 할 땐 삼 일에 한, 일, 한 개 영상이 이제 가장 좋은데 그렇게가 쉽지 않네. 퀄리티도 뽑아내면서. 매짱님, <laughs> 매짱님 감사합니다. 오피님 감사하고 엘리몰라님 감사하고 오늘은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조만간 어 아니다, 이건 나중에 음, 메렌하면서 해도 될 것 같아. 편집 영상 올려놓고 메렌하는 게 가장 편안한 것 같아. 그렇게 해보자. 안녕. 오늘은 오늘은 안녕. 풀 영상도 바로 올려드릴게요. 아니, 조만간 별거 아니야. 조만간 조만간 안녕. <laughs> 아니, 조만간 별거 아니고 조만간 본게임 중에 또 약간 개댐 서든처럼 그런 사이버거 이벤트 할 계획도 있다고 그 얘기하려 했고 오늘은 아니고 오늘은 일찍 가보겠습니다. 안녕.